짜잔! 당신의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? 이제 유니버스 멤버들이 아끼는 소장품을 약간 소개하는 그런 가벼운 컨텐츠입니다.
저거
저,
그러니까.
립밤인가요?
아, 이 립밤이요? 아, 이거, 아, 이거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. 이거 약간 지금도,
저게 뭐야?
뭐야 저게?
지금도 제 옆에 있는데 어떤 사이즈든 이제 물병 상관없이 물병에 빨대를 꽂고 마시고 싶다 할 때 이제 쓰는 병 뚜껑인데 이게 또
아,
음.
굉장히 편리하고 되게 좋습니다, 이거.
아,
오. 어, 얼마 만에 한 번씩 씻죠?
요조숙녀네.
<laughs> 안 씻었는데요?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
아니 저걸 안 닦는다고?
그니까 더러운데?
사준 건데.
저 안 물때 끼겠는데?
아니 너무 더러운데?
너무 더러운데?
우리 엄마가 사준 거라고.
아니 어머니가
왜 그래
아니 엄마가 사준
사준 거면은 더
타비야.
거지. 네가 씻었어야지.
닦아야지. 안 닦은 건 너잖아.
<laughs> 음.
아니 근데 죄송한데 히나 씨 물건이 지금 상당히 안 예쁘거든요?
끓여주던가.
안 예쁘다고요?
그러니까 저거 뭐야?
아, 아니 저게 뭐예요?
어? 아니, 이거 우리 언니가 만들어서 준 팔찌인데요.
라면 받침대? 헉.
<laughs> 아, 이거 예쁘지 않아요? 이거 제가 굉장히 이제 자주 하고 다녔던 팔찌인데 어, 되게 귀엽고.
네. 한 번도 하고 오지 않았어요.
근데 한 번도 못 봤는데?
아, 쪽팔려서 집에서만 합니다.
아니 근데 아낀다면서 쪽팔리는 건 뭐죠?
어, 지금 언니가
야 진짜 레전드.
로 지금 이정.
야 저거 뭔지 뭐야 저기는.
<laughs> 아, 나 너무 기습 공개했는데? 기습 공개!
야 에바야. 야 진짜 저거 뭔지 에바다.
기습 공개! 와.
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네가 사진 찍을 거면 물티슈로
저게 뭐야?
<laughs>
한번 닦고 찍던가.
아, 귀, 아 귀찮은데 어떡해!
아니 닦을 생각조차 안 한 게 개 어이없네.
귀찮.
저기 얼굴 비치는 것 같아요.
얼굴 아니에요. 여기에는 전설의 포켓몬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요. 어, 그 중에서는 이제 그렇게 얻기 힘든, 심지어 당근마켓에 팔면 오만 원이나 하는 뮤 스티커도 있습니다.
저, 하지만 나중에 비상금으로 털어먹을 히나면 개추.
그쵸.
아니야, 이거 안 팔 거야. 이거 내 거야.
<laughs>
이거 아무한테도 안 줄 거야.